오늘 토리 메로 갔다 왔거든요. 네. <laughs> 엄청, 네, 음, 영광스러웠어요. <laughs> 토리 메로, 네, 두정도서관 쪽이거든요, 여러분. 저 술 안 마셨어요. 네. <laughs> 인생 살다 보면 진짜 무례한 사람들 만날 때가 많거든요. 무례한 사람들 만날 때 저는 그냥 가만히 있어요. 근데 할 말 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말을 하지 않고 내가 한 33살 때부터 행동으로 보이기 시작했거든요. 행동으로. 좀 무례하다 싶으면 더 잘해줘요. 네. <laughs> 근데 진짜 무례한 정도도 한 13가지 정도 있는데, 14가지 정도 있는데, 만약에 무례한 정도가 좀 제 기준에서, 네, 좀 가증스럽게 군다 그러면 그거를 괘씸죄라고 하죠. 고의로 일부러, 네, 일부러 사기칠 목적으로, 네, 자기가 만든 전략에 그런 이제 계책에 좀 빠뜨리려고 하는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. 인생은 전쟁 같아가지고 전화가 시도 때도 없이 오고 <laughs> 할 말 못할 말 가리지 않고 하면 진짜 그건 천벌받거든요. 아무튼 정신병은 병원 가시거나 단체 상담이 있어요. 단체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찔리시는 분 계시죠? 네, 다들 좋은 밤 되세요. 어.